네, 오늘은 해석학 2의 섹션 6.3의 첫 번째 시간인데요. 미적분학 시간에서도 배웠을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f의 integral 값에 관한 것입니다. 이 f의 integral 값을 계산을 하는데 이 대문자 f, 우리가 이제 조금 이따 정의하겠지만 이 대문자 f는 이 소문자 f의 부정적분 함수이죠. 그래서 부정적분 함수 f가 존재하면 이 f의 integral 값은 fb 빼기 fa로 계산된다. 아마 고등학교 때 다 배웠을 내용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f를 a부터 지금 여기는 이제 상수 구간에서 하는데요. 여기는 이제 a는 고정되어 있고 x는 이제 변수입니다. a부터 x까지 이렇게 integral을 한 다음에 이 변수 x로 미분하게 되면 원래 함수 f가 나온다. 이게 이제 바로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이 정리가 만족되는 f의 조건이 있는데요. 네, 그건 이제 하나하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고등학교 때 그리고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을 antiderivative, 부정적분 함수에 대해서 먼저 공부해야 될 것 같습니다. I는 지금 이 시간에는 인터벌에서 생각하겠습니다. Open, closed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제 소문자 f가 이 i에서 정의되어 있는 함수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대문자 f 역시 똑같이 i에서 정의되어 있는데요. 이 대문자 f가 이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 부정적분 함수이다. 아니면 우리가 derivative는 도함수니까 안티니까 역도함수라고도 합니다. 어쨌든 미분의 역 개념인데요. 그래서 이 대문자 f를 미분을 해서 소문자 f가 이 모든 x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면 우리가 이 대문자 f를 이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 역도함수 또는 부정적분 함수이다. 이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Antiderivative에 이제 두 가지 중요한 성질이 있는데요. 이 대문자 f가 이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라고 하면 이 대문자 f에다가 임의의 constant, 지금 c는 임의의 constant입니다. 임의의 constant를 이렇게 더하더라도 역시 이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가 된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대문자 f 더하기 c를 미분을 해보면 상수 같은 경우는 이제 미분하면 사라지니까 대문자 f prime이 되고요. 이 대문자 f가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라고 했기 때문에 이 대문자 f prime은 다시 소문자 f가 됩니다. 그래서 이 대문자 f 더하기 상수가 역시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가 되는 거죠. 이 성질을 이용을 하면 재밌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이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 function이 두 개 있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 대문자 f를 미분해도 소문자 f고요. 대문자 g를 미분해도 소문자 f죠. 그래서 이 두 개가 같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넘겨서 계산할 수 있어요. 즉 g 빼기 f를 미분을 해보면요. 대문자 g를 미분해도 소문자 f고요. 대문자 f를 미분해도 소문자 f니까 이건 답이 0이 됩니다.
그런데 이건 인터벌에서 어떤 함수의 derivative, 도함수 값이 0이면 이 함수는 constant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미적분학 시간에 증명한 바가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임의의 constant니까요. 이걸 이쪽으로 넘기면 대문자 G는 대문자 F 더하기 constant다. 즉 같은 함수에 두 개의 서로 다른 antiderivative function이 있으면 그 두 개는 상수 차이밖에 될 수 없다. 뭐 이건 우리가 고등학교 때 부정적분 함수 개념을 배울 때 많이 활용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Fundamental Theorem of Calculus의 첫 번째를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문자 f가 이제 조건이 있는데요. 이 f가 integrable이다. 이 조건을 먼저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문자 f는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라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소문자 f의 integral 값은 이 대문자 f의 양쪽 함수 값의 차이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한 두 가지 정도 언급할 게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f가 integrable이기 때문에 이 왼쪽 f의 integral 값은 잘 정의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에서는 일단 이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 function 대문자 f가 존재한다라고 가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 식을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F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이 왼쪽이 의미하는 것은 결국은 A부터 B까지 이 y는 fx 이 아래 부분의 넓이가 되거든요. 그러면 대문자 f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모르겠지만 대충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걸 우리가 대문자 f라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넓이는 굉장히 놀라운 게 fb 빼기 fa니까 이 함수값 요거 있죠. 그리고 이제 요 함수값 요거 있죠. 그래서 요 fb에서 왼쪽 함수값 fa를 뺀 것으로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는 게 왼쪽은 A에서 B까지 모든 이 함수값이 다 필요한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FB에서 FA 요 함수값의 차이만 가지고 이 넓이를 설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구간의 모든 내용들이 다 필요한 것이고요. 지금 여기는 요 구간의 끝점에서만 이렇게 정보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마 요 내용은 우리가 미적분학 시간에 이미 잘 배웠기 때문에 오늘은 증명을 해볼 텐데요. 그런데 미적분학과 좀 다른 것은 이 f가 integrable만 되더라도 요 식이 이제 성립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P를 이 구간 AB의 임의의 partition이라고 쓰고요. 뭐 우리가 늘 썼던 이 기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대문자 F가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 function이라는 가정이 있기 때문에 이 대문자 F를 미분을 하면 소문자 F가 된다. 사실은 이 내용에는 이 대문자 F가 미분 가능하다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럼 이때 이 대문자 fxi 빼기 대문자 fxi 빼기 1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문자 F가 모든 구간에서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평균값 정리를 우리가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우리가 평균값 정리를 활용을 해보면 이 값의 차이는 f'(ti 곱하기 xi 빼기 xi 빼기 1이 되는 ti가 이 사이에 존재한다. 이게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평균값 정리죠. 그런데 조금 전에 대문자 f'은 소문자 f라고 했기 때문에 대문자 f'ti는 소문자 fti가 되고요. 이건 우리가 이제 계속 썼던 기호가 델타 xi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오른쪽 요 식에다가 양쪽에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이렇게 한번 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fti 곱하기 델타 xi는 어떻게 되느냐면 이 값이 대문자 fxi 빼기 대문자 fxi 빼기 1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요 계산을 여러 번 했었잖아요. 네, 계속 두 개씩 대입하다가 보면 이웃하는 두 항씩 없어져서 맨 앞에 거 그리고 맨 뒤에 거만 살아남으니까 여기는 대문자 fxn이 되고요. 여기는 대문자 fx0이 돼서 이건 이제 partition의 정의에 따라서 대문자 fb 빼기 대문자 fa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뭘 우리가 같이 공부했었냐면요. 이 내용이 이제 뭔가 봤더니 우리가 지난 시간에 썼던 기호로 보자면 이런 Riemann sum이에요. S에다가 지금 partition P가 이렇게 오고 F 이렇게 오고 지금 sample point가 TI죠. 네, TI인 이런 Riemann sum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에 뭘 설명했냐면 임의의 이제 Riemann sum 같은 경우는 각 구간에서 최대값 또는 supremum을 취하는 그 upper sum보다는 더 작거나 같고요. 각 구간에서 최소값, 즉 infimum을 취한 그 lower sum보다는 크거나 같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런데 조금 전에 요 특별한 요 TI, TI는 여기에서 나온 거죠. 요 TI에 대해서 요 Riemann sum 값이 뭐였냐면 FB 빼기 FA, 즉 상수였어요. 그래서 이 값 대신에 이걸 대입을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결국은 이 부등식은 임의의 partition P를 선택했을 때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뭐 이거 비슷한 식을 계산을 해봤는데 모든 partition에 대해서 lower sum 이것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여기에다가 양변에 supremum of P를 이렇게 취해 보는 거죠. 그러면 lower sum의 supremum이니까 왼쪽은 lower integral이 되고요. 여기 상수 변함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도 모든 partition에 대한 거니까 upper sum을 계산한 다음에 이번에는 infimum of P를 취해 보면 upper sum의 infimum이니까 여기에는 upper integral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등식을 얻었고요. 마지막으로 가정이 f가 integrable 있었죠? 그래서 요 값과 요 값이 이제 같다는 걸 알 수 있고 실제로 어떤 값과 같냐면 요 가운데 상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같으니까 요 바를 없앨 수 있어서 f의 integral 값은 대문자 fb 빼기 fa 이 식을 얻음으로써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 첫 번째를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f가 integrable이다 아주 중요하게 쓰였고 그 다음에 대문자 f가 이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이다 아주 중요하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면 몇 개 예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뭐 여러분들이 다 잘 아는 예제입니다. Fx가 이 자연수 n에 대해서 xn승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임의의 구간에서 이 f가 연속인 건 뭐 자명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난번에 증명했었죠. 모든 연속함수는 integrable이다. 즉 이 함수 역시 integrable인 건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소문자 f에 antiderivative function이 있느냐, 이건 이제 우리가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던 부정적분 함수가 있느냐 그 얘기인데요. n 더하기 1분의 1 곱하기 x의 n 더하기 1승이다라는 건 쉽게 알 수 있죠. 즉 이걸 이제 미분하면 소문자 f가 되는 것은 뭐 자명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조금 전에 설명했던 Fundamental Theorem of Calculus 첫 번째 조건을 다 만족하거든요. 그래서 이 f의 integral 값은 대문자 fb 빼기 대문자 fa와 같다. 즉 여기서 대입하면 이렇게 된다는 것은 알 수 있고 이건 우리가 미적분학 시간에 이 integral을 계산할 때 실제로는 이렇게 계산했던 거 다 기억할 겁니다. 두 번째 예제인데요. x제곱 곱하기 sin x분의 1. 이건 우리가 아마 해석학 1 시간에 연속성, 뭐 극한의 존재, 그다음 미분 가능성 그런 거 얘기할 때 몇 번 다뤘던 함수입니다. x가 0이 아닐 때는 x제곱 sin x분의 1이라고 정의하고요. x가 0일 때는 지금 여기 함수값이 이것 때문에 정의가 되지 않지만 0이라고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해석학 1 시간에 뭘 공부를 했었냐면 이 대문자 f가 이제 실제로 그 0에서가 이제 문제가 될 텐데 x는 0에서 derivative 값을 계산을 해보면 실제로 differentiable 하고 그것의 이제 derivative 값이 0이다. 그걸 우리가 공부를 했었고요. X가 0이 아닐 때는 뭐 이게 잘 정의가 되니까 그냥 미분하면 되죠. 그래서 2x sin x분의 1이고요. 여기 이제 chain rule 쓰고 x분의 1 밖으로 미분한 게 나오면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1 이렇게 이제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 전체에서 이 대문자 f는 differentiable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이 대문자 f prime을 우리가 소문자 f라고 썼을 때 이 소문자 f를 0부터 1까지 정적분한 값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제 그 값을 계산해 볼 텐데요. 이걸 우리가 하려면 일단은 요 소문자 f가 integrable인지를 먼저 살펴봐야 되거든요. Integrable임을 먼저 살펴보려면 먼저 bounded function이 돼야 되는 것이 중요하죠. 일단 fx의 절대값을 계산을 해보면요. 지금 이 소문자 f가 대문자 f'이라고 했으니까 이 함수거든요. 그런데 이제 일단 x가 0일 때는 0이고 요 함수가 bounded function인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절대값을 붙여보면 삼각부등식을 생각해보면 이 앞에 값은 요 값은 가장 커봤자 1인데요. sin x분의 1도 역시 가장 커봤자 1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앞에는 2x라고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코사인 x분의 1은 가장 커봤자 1이고 이제 triangle inequality 삼각부등식 쓰면 이제 이게 플러스로 바뀌니까 2x 더하기 1보다 작거나 같다. 그런데 x가 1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f는 이 구간에서 bounded function인 것을 알 수 있고요. 일단 이 f는 여기에선 다 연속이 되는데 x가 0에서는 불연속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 소문자 f는 0에서만 불연속입니다. 즉 한 점에서만 불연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지난 시간에 배웠던 르벡 정리를 생각을 해보면 이 구간에서 이 소문자 f 역시 integrable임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f가 integrable이고 그 다음에 이 대문자 f가 이 소문자 f의 antiderivative function이다. 이 두 가지 사실로부터 Fundamental Theorem of Calculus. 네, 이걸 이제 활용할 수 있죠. 그래서 0부터 1까지 소문자 f의 integral 값은 대문자 f1 빼기 대문자 f0이니까 실제로 대입을 해보면 sin 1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 첫 번째 정리까지 설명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두 번째 내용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